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빠바바바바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밤 빰빠람 빠라밤 빰빠라밤 빰빠라밤 빠라밤 빰빠라밤. 전기 충격 범위 또 펑인가 애드온인가요? 애드온입니다. 전기 충격 범위는 애드온입니다. 아, 팔로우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3단계 만들었고요. 이제 2셀입니다. 3단계 깨알같이 빨리 만들고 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징 샷! 내 마음이 다 왔어. 여러분들 때릴 때 차징 샷! 이렇게 하시면 더 멀리 나갑니다. 보셨죠? 방금 확실히 증명됐죠? 때릴 때 차징 샷! 이렇게 때리시면 훨씬 더 멀리 때리실 수 있습니다. 럽샷, 럽샷. 예전에 스페셜 포스에서 럽샷 그런 게 있었는데. 2층에서 1층 떨어졌다. 2층에서 1층이라면 여기 말하는 건데, 여기라는 거는 밖으로 나갔다라는 건데. 제가 지하 낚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하 낚는 방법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거리를 주는 거야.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거리를 줘. 거리 들어갈 수 있게. 아니, 들어가 돼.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마. 들어가 되는데. 환자까지 내려줬고 고맙고요. 카메리님 다시 하셨군요. 반갑습니다. 카메리님 지금 방송이 좀 튕기나요 혹시? 제가 지금 아프리카로 보고 있는데 저 방금 살짝 튕겼거든요. 혹시 튕기시나? 네, 이렇게 살짝 거리를 준 다음에 구할 각을 준 다음에 이제 그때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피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한 명 왔죠? 한 명 왔죠 지금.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을 막아주면 됩니다. 길을 막아줘서 전기 뿌리고 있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야, 밑에 있네? 밑에서 힐 다 하고 있다는 마인드. 바바바바바 바라바라바바.
아, 오케이. 이 친구들 즉처로 보내주고, 아까 백누나도 똑같이 지하에 걸어줄게요. 아, 살짝, 아, 오늘 제가 아프리카는 방송이 살짝 좀 튕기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어디 갔냐 얘? 오케이, 괜찮아. 겨드랑이 지짐이 왼손으로 지지고 오른손으로 지지고, 되죠. 아, 오늘 팔로우 진짜 너무 많이 해주시네요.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나은 플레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로우 많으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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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되지. 아무것도 없는 폭으로 all kill 갑니다. 자, all kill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할 각을 주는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구할 각을 주는 거지. 이렇게 멀리 멀리. 저기 막, 저기가, 좀 저기 가야 되겠다. 아, 이렇게 지하도 보이는구나, 갈고리가. 여기 좀 멀리 오긴 했는데. 보이거든요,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보이거든요. 저 어제 배틀그라운드에서 나무 뒤에 보이는 거 다 알거든요. 3단계 만들었죠? 저랬죠? 바로 한 대 톡 안마해주고. 이쯤 되면 이제 지하에 구하러 올 때가 됐는데. 시계야? 아, 진짜. 강해져서 돌아와라. 살해. 아, 좋다, 좋다. 아, 너무 이지해. 죽었니? 보이지도 않아. 죽었겠지 뭐. 너무 이지하니까. 너무, 너무 쉬워.
반가워요. 과유. 님.
잘못 들은 게 아니라면 이쪽에 있다는 거 발견했는데. 여기서 힐을 하고. 아, 여기서 힐하고 어디로 간 거지? 여기서 힐하고 어디로 갔는데? 너도 3단계 쌓아줄게.
3단계 됐죠 이제? 아, 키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징 샷. 오케이, 2픽 직처 가능. 2픽 직처 가능. 이제 걸어서 죽으면 좋고 직처도 가능하고 이런 느낌 아니까. 한 명이 어디서 구하러 올까? 여긴 아니네. 구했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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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2픽 직처 가능. 쩔었죠 지렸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죽었니? 어허, 얼굴도 안 보여? 나무 속에 파묻혔어? 뭐야? 마지막 죽으면서 최후의 발악으로 소리 질렀어. 아, 마지막 애를 또 개구싸움이야 이거? 아, 노노노로 하면 항상 개구싸움에서 항상 지는데? 위스퍼가 없으니까 못 찾아 이거. 개구를 발견하기 전에 내가 찾아야 되는데. 와, 어디 갔냐? 이 넓은 맵에서 이거 어떻게 찾지? 여러분들 혹시 보이시면 말씀해주세요.
반가워요. KX1600. 님.
아, 발전기가 하필 딱 두 개 돌아가가지고 씨. 어? 발자국이다. 어? 발자국이다. 발자국이 저 벽에 붙어있다. 여기도 있고 여기 있다.
안돼, 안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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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 맵 굉장히 넓은 편이거든요. 제발, 제발. 제가 돌았을 때 외곽 쪽엔 없었는데 중앙 쪽인데. 짜증나! 오케이. 됐다, 됐다. 너도 한 번도 안 걸렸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아깝게 직처 안 되니까. 직처 안 되니까 걸어줄게요.
반가워요.
근데 전기는 범위가 너무 짧아서 코앞에 밖에 전기가 안 돼요.
Girl 10041.
애드온이 없으면. 애드온이 없으면 여기서 한 요 정도밖에 안 돼. 앞에 지금 벽 정도밖에 안 가요. 그래서 그 뒤에 있으면 안 보여. 애드온이 없으면 너무 짧아요. 그렇죠. 마지막에는 직처가 아니라 갈고리밖에 안 되죠. 만약에 이제 갈고리 안 걸리내려면은 마지막 직처를 쓰고 싶은데 갈고리 안 걸리려면 마지막에를 직처를 못 때리네요. 그렇게 되면 좀 그렇네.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직처하면은 강제 탈출폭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시계폭도 무력화시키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갈고리에 걸어야 되니까 그런 게 다 없어졌네요. 말짱 도루묵 돼버렸네요. 아, 그래도 거의 처음으로 개구싸움 이긴 것 같다. 전웅구로. 와, 힘들다. 8랭, 19랭, 9랭, 20랭 약간 대린이들이었네요. 대린.